할렐루야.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또 그때 때로 행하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모님의 은혜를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자녀에게 폭언과 학대를 일삼는 아주 극히 드문 경우가 아니라면, 일반적인 경우라고 한다면 우리는 부모님을 생각하면 부모님께 대한 감사의 마음, 존경의 마음, 사랑의 마음을 누구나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부모님은 우리를 낳으시고 기르신 분들이고 부모님이 계시지 않다면 우리는 이 땅에 존재할 수 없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부모님을 통하여 우리를 이 땅에 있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부모에 대한 공경을 끊임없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존경받고 사랑받아 마땅한 존재인 부모님께서, 우리의 부모님께서 누군가에게 무시당하는 모습을 보신다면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실까요? 남일처럼 그러려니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화가 나서 가만히 두지 않으시겠습니까? 화가 나서 가만히 두지 않겠죠. 왜 그럴까요? 부모님의 은혜를 알기 때문입니다. 저도 이런 경험이 있었는데요. 저는 아버지가 목사님이십니다. 지금도 한국에서 목회를 하고 계시는데요. 한때 아버지가 이 목회의 어려움을 겪으시고 잠시 쉬시면서 집에서 예배를 드리실 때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알고 지내던 목사님께서 이 아버지의 사정을 아시고 본인 목회에서 좀 같이 목회를 하자고 그렇게 제안을 해 오셨습니다. 너무 감사한 일이죠. 그분은 목회를 하신 지는 얼마 되지 않으셨고 이 사모님께서 이 대체 의학으로 특정 민간요법 세미나를 여시고 건강 캠프 같은 것을 이렇게 여시는 분이셨어요. 그래서 저희 집에서 한 30마일 정도 떨어진 곳이었기 때문에 저희 아버지 어머니가 원룸을 얻어서 월요일은 사역을 쉬시니까 집에 오셨다가 이제 나머지 날은 거기에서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함께 사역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아버지가 너무 힘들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쭤봤더니 함께 하자고 했던 그 목사님께서 이제 막상 함께 하게 되니까 아버지에게 좀 하대를 하고 폭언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협동 목사로라도 다시 목회를 할 수 있다는 것에 너무 들떠 계셨다가 너무 큰 실망과 충격을 느끼셔서 완전히 모든 의욕을 잃으신 그런 상태셨어요. 원래 저희 아버지가 그런 성격이 아니시거든요. 열정이 넘치시는 분인데 그렇게 의욕이 없는 모습을 제가 처음 본 것 같습니다. 그 아버지는 앞으로 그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 너무 버거워하시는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제가 그래서 결단을 내렸습니다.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게 그날 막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그런 날이었거든요. 비가 오는 늦은 밤에 어머니를 모시고 아버지는 집에 계시고 1시간을 운전해서 그 원룸에 갔습니다. 그리고 모든 짐을 제가 차에 싣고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그렇게 결단하지 않으면 제 눈에 결과가 뻔하게 보였어요. 무엇보다 제가 아버지가 그런 취급을 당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제 마음이 여러분 어떠했겠습니까? 마음이 완전히 무너지고 무엇보다 너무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제가 세상에서 가장 존경하는 사랑하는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누군가에게 그런 취급을 당한다는 게 도저히 용납이 되지 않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비 오는 그날 밤의 기억이 아직도 지금도 선명합니다. 제가 근데 왜 이런 감정을 느꼈을까요? 부모님에 대한 은혜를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은혜를 알았던 한 여인이 지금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은 여인입니다. 이 향유 부은 사건은 사복음서에 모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그녀가 누구인지에 대한 해석은 이 성경학자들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이 정통적인 해석으로는 이 마태, 마가, 요한에 기록된 여인은 이 베다니의 마리아, 즉 나사로의 동생 마리아로 봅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누가복음의 경우는 이 앞선 복음서와 같은 장소, 같은 인물로 해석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 나머지 복음서와 다른 인물, 다른 사건으로 봅니다. 왜 그러한 이유인지까지는 저희가 살펴보지는 못할 것 같고, 오늘은 누가복음에 나온 여인이 이 다른 복음서와는 다른 인물, 다른 사건이라는 그러한 전제를 가지고 오늘 말씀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한 바리새인의 집에 초대를 받으셨습니다. 이 당시의 바리새인들이 어떤 사람들일까요? 예수님께 호감을 느꼈던 사람들입니까? 아니죠. 예수님을 극도로 미워하고 싫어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 바리새인이 지금 예수님을 자신의 집에 초대했다는 것 자체가 약간 좀 수상적인 일이죠. 아니나 다를까 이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초대해 놓고 손님을 접대하는 기본적인 예의조차 갖추지 않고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 집에, 우리 성도님들 집에 손님이 찾아오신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가 다과라도 내놓고 집에 아무것도 없으면 냉수라도 하나 내놓는 것이 예의이지 않겠습니까? 집에 손님이 왔는데 오거나 말거나 멀뚱멀뚱 앉아서 인사한다거나 앉을 자리도 마련해주지 않는다거나 그런다면 이건 정말 상식이 없는, 예의가 없는 행동이겠죠. 당시의 문화는 어떠했을까요? 먼저 손님이 오면 손과 발을 씻을 물을 줍니다. 우리도 손님으로 집에 가서 식사를 한다 그러면 화장실에 한번 가서 손을 닦고 나오지 않습니까? 물론 안 씻으실 수도 있지만 한번 씻는 게 위생상 좋죠. 하물며 예수님 당시 지리적 배경이 되는 중동 지방엔 흙먼지가 많고 기후가 더워서 이 샌들을 신는 문화였기 때문에 밖에 있다가 집에 들어오면 밖에 날리는 흙먼지에 손과 발이 얼마나 더럽혀졌겠습니까? 그래서 손님이 오면 가장 먼저 손과 발을 씻을 물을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TV에서 많이 보신 적이 있죠. 이제 양 볼을 맞대고 서로 인사를 나눕니다. 그리고 올리브유를 줍니다. 올리브유를 줘서 그것을 어디에 바르냐? 머리에 바르게 합니다. 미국에 와서 좋은 것 중에 하나가 공기가 너무 맑은데요. 한국은 미세먼지 문제가 심각합니다. 그래서 미세먼지가 심한 날은 밖에 나가보면 대낮인데도 막 어두컴컴합니다. 근데 그런 날 밖에 하루 종일 있다가 집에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그 흙냄새가 막 머리나 옷에서 흙냄새가 나요. 먼지가 다 두피나 옷에 이게 묻혀 들어와서 그런 냄새가 나는 거겠죠. 중동지방도 흙먼지가 많다 보니까 손님이 오면 이 올리브유를 바르게 합니다. 올리브유를 머리에 이렇게 바르면 진정도 되고 향균도 되고 윤기도 나고 향으로 인해서 기분도 좋아지고 아로마 테라피를 해주는 거죠. 이러한 환대를 받고 나서 그제야 식탁에 비스듬히 누워서 식사를 하게 됩니다. 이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최후의 만찬 그림 모르는 분이 없으시죠? 우리가 그 그림이 인식이 돼가지고 식탁에 앉아서 식사를 하는 것으로 상상을 하게 되는데 사실 그게 아닙니다. 사진을 한번 보여주세요. 당시에는 지금 우리처럼 의자에 앉아서 먹는 이 높은 식탁이 아니라 이 트리클리니움이라는 이 낮은 식탁에서 밥을 먹었습니다. 자세를 지금 어떻게 하고 먹느냐? 우리가 소파에 앉아서 한쪽 팔을 괴고 옆으로 누워서 TV를 볼 때처럼 그렇게 지금 밥을 먹고 있는 거예요. 왜 제가 이런 설명을 드리냐면 성경 본문을 읽을 때에 우리가 창의력을 가지고 그때를 그림 이미지로 상상하면서 읽어가면 우리가 성경의 이해가 참 쉽습니다. 오늘 여인이 나중에 이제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었는데 우리가 지금 밥 먹는 식탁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좀 이상하지 않겠습니까? 식탁 밑을 기어 들어가야 발에 향유를 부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행동은 너무 기괴하고 좀 이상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비스듬히 누워서 식사를 했기 때문에 발이 지금 다 어느 쪽으로 되어 있나? 다 발이 바깥쪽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향유를 발에 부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집에 손님을 초대하면 당시에 당연스레 통용됐던 이렇게 기본적인 손님 접대 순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초대해 놓고서 이런 기본적인 손님 접대를 일부러 의도적으로 생략함으로 예수님께 지금 모욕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것을 아랑곳하지 않으시고 식사 자리에 자리를 하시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지금 이 모습을 누가 지켜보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 이 한 여인이 지금 이 모습을 지켜본 것입니다. 이 여인이 어떤 여인이냐? 37절에 보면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 이렇게 성경은 지금 그녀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에 이 동네에서 죄인이라고 소문난 여자라고 한다면 어떤 죄를 지은 여인일까요? 이 성매매를 하는 창기를 말합니다. 이 여인이 이 죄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면서 살면서 사람들에게 얼마나 많은 손가락질과 질타를 받고 살았겠습니까? 그런데 누구에게나 죄인이라고 이 손가락질 받던 이 여인이 예수님이 전해주시는 이 구원의 메시지를 이미 듣고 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이게 누군가를 통해서 이 여인이 전해 들었는지 아니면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에 수많은 회중들에 섞여서 직접 들었는지 그것까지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중요한 것은 그녀가 이미 예수님을 알고 있었고 예수님이 전하시는 구원의 메시지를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그녀에게 죄인으로 낙인 찍혀 도저히 벗어날 수 없는 지독한 현실 앞에서 자신과 같은 이러한 더러운 죄인도 용서하시고 사랑하시고 품어주시는 예수님은 그녀에게 한 줄기 커다란 빛이요 큰 은혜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이 여인을 막달라 마리아로 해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성경에 명확히 지금 누구라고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막달라 마리아라면 이 일곱 귀신을 내쫓아 주시고 자신과 같은 더러운 죄인을 용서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어찌되었든 그녀가 누구이건 간에 이 예수님이 이 자신이 살던 이 동네에 오신다는 지금 소식을 그녀가 들은 것입니다.
그러니 가만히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한국에서 아주 유명한 가수가 있는데요. 임영웅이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여러분, 만약에 우리 교회에 그 임영웅, 가수 임영웅이 온다! 그럼 여러분 집에서 계시겠어요? 궁금해서라도 그 가수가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궁금해서라도 나오시지 않겠습니까? 하물며 이 여인은 지금 어떻습니까? 이 자신과 같은 죄인을 용서해 주신 그 은혜가 너무나도 감격스러워서 이 자신이 가지고 있던, 아마 이 여인이 하는 그런 일들을 봤을 때에는 자신이 가진 전부였을지도 모릅니다. 이 값비싼 향유를 지금 예수님께 드리고자 가지고 나온 거예요. 아마도 이 향유를 처음부터 깰 생각으로 가져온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향유를 조금 우리가 덜어서 가져온 게 아니라 향유 담은 이 옥합을 가져왔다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 정도의 양은 당시에 한 사람의 연봉에 해당하는 엄청난 가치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아마 처음에는 선물로 드리고자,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예수님, 죄인된 나에게 큰 은혜를 주신 그 예수님께 이것을 선물로 드리고자 아마 가지고 왔을 겁니다. 근데 지금 내가 너무나 사랑하고 나에게 너무나도 소중한 나 같은 죄인도 용서하신 예수님을 찾아갔는데 지금 예수님이 이 바리새인에게 모욕을 당하고 계신 모습을 지금 이 여인이 눈으로 보게 된 겁니다. 당시에 잔치를 연다는 것은 우리 집에 몇 명 초대해서 밥 먹는 그런 게 아니라 이 동네 잔치 같은 개념이거든요. 더구나 그때 가장 이 유대 땅에서 핫했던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정말 그가 누구신지 궁금해서라도 이 바리새인 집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마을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 동네 잔치에서 모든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공개적인 곳에서 지금 모욕을 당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제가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이 여인의 입장에서 열이 받겠습니까? 안 받겠습니까? 속이 상합니까? 상하지 않습니까? 너무나 열이 받고 너무나 마음에 속이 상했을 겁니다. 그래서 무언가라도 해야겠는데 자신이라도 대신해서 예수님을 좀 환대해드리고 싶은데 그녀가 사람들에게 물을 좀 달라 한들 누가 그에게 주겠습니까? 동네에서 죄인으로 소문난 그 여인에게 사람들은 그녀를 벌레 보듯 하는데 말이죠. 그래서 38절에 예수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펑펑 울면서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지금 향유를 부은 것입니다. 이 여인의 마음을 한번 생각하면서 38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아멘. 이 여인은 내 사랑하는 예수님이 당하시는 모욕을 가만히 두고 볼 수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모욕했던 이 바리새인의 이름이 40절에 나오는데요. 그의 이름은 시몬입니다. 이 바리새인 시몬은 예수님을 초대해 놓고 손님 대접을 의도적으로 생략함으로 예수님을 모욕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이 이 향유를 깨뜨리는 그 순간 이 여인의 헌신은 예수님께 가장 존귀한 대접을 드린 것이었고 예수님을 최고로 높여드린 것이 된 것입니다. 저는 이 여인이 가졌던 이 감정을 거룩한 분노라고 좀 표현하고 싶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이 여인처럼 은혜를 기억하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나 같은 죄인을 위하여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은혜, 그 은혜를 기억하며 때로는 거룩한 분노도 품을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모습으로 주님이 모욕을 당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지금 이 시대의 사조를, 지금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거룩한 분노를 품어야 할 단적인 예를 하나를 제가 들자면, 제가 10월 1일에 미국에 입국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렌트할 집을 알아보고 여러 가지 초기 정착하는 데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에 13일에 부임을 해서 이제 6일에 주일에 다른 교회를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주일에 목사가 다른 교회에 가본다는 것은 정말 흔치 않은 기회죠. 그래서 우리의 경쟁교회 어디죠? 네. 윌로우 크릭 교회에 다녀왔습니다. 다녀와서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많은 인사이트들을 주셨는데 좀 찝찝한 부분이 있었어요. 근데 그날까지 기도에 대한 주제로 주일 설교가 진행돼서 이 윌로우 크릭 교회 앱을 설치를 하면 거기서 뭐 기도 제목을 올리고 나누고 이런 거를 그 당일에 설교자가 설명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그 앱을 설치해 봤어요. 그래서 앱에 들어가서 이제 회원 가입을 하려고 클릭을 했는데 first name, last name 입력하고 마지막에 젠더를 선택하게 되어 있는데요. 교회 어플입니다. 교회 앱이에요. 근데 젠더에 뭐라고 되어 있느냐? male, female, 끝이어야죠. 성에 더가 있습니까? 남자, 여자 선택하면 끝인데 마지막 선택지가 하나 더 있어요. 마지막에 prefer not to reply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물론 그게 단순히 나는 나의 개인정보 중에 이 성별을 밝히고 싶지 않아 이런 의미일 수도 있죠. 그래서 제가 이게 설교 준비하면서 집사님 한 분께 여쭤보고 또 이 챗GPT한테 제가 물어봤어요. 이게 어떤 이 맥락 속에서 이거를 선택하는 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물어봤더니 첫 번째는 답변을 원하지 않는다 이런 의미일 수 있고, 두 번째는 성별을 밝히고 싶지 않다 이런 의미가 일 수가 있고, 세 번째 기타 성별, 남성이나 여성 외에 다양한 정체성을 가진 사람들을 위한 선택지 이렇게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성별을 선택하는데 여러분 남자 여자 말고 선택할 게 뭐가 있습니까? 한국 같은 경우에는 주소 같은 거를 밝히는 거를 좀 꺼려할 수가 있어요. 미국에 오니까 이 거주지 증명이 돼야 모든 일이 처리가 되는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것을 밝히는데 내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병원에 가서 뭐 주소를 적는데 내가 그냥 동네만 적고 싶다. 그럼 동네만 적어도 됩니다. 근데 그런 내가 이거를 그냥 내 개인정보라서 밝히고 싶지 않다 이런 개념이 지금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성별을 선택하는데 이러한 선택지가 있다는 게 이 성소수자들을 위해 교회가 애매한 답변으로 그 답변을 회피하고 넘어간다는 그러한 느낌을, 아주 찜찜한 느낌을 제가 받고 왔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창조하신 성은 남자, 여자 두 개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부정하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오늘 바리새인 시몬이 예수님을 모욕했던 것처럼 우리가 성경에 기록된 진리를 부정하는 것은 예수님을 또 다른 모습으로 모욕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의 광채를 완전히 내팽개쳐 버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볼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가 주께 받은 그 은혜를 기억한다면, 십자가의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기억한다면 때로는 주님을 위해 거룩한 분노도 품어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분노하는 것으로 끝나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진 그 감정을 넘어서서 내가 지금 현재 할 수 있는 헌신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여인은 울분을 참고 그냥 가만히 서 있던 것이 아니라 눈물로써 예수님의 발을 닦고 향유를 깨뜨려 주님께 드렸습니다. 우리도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헌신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물질이 되었든 아니면 내 시간이 되었든 무엇이 되었든 내가 가진 값지고 소중한 것을 지금 주님 앞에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지나고 나면 소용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모욕을 당하고 계신 지금 드린 여인의 헌신이 의미가 있는 것이지, 잔치가 다 끝나고 사람들 다 돌아간 다음에 예수님 혼자 계실 때 향유를 들이부은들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서두에 드린 이야기의 결론이 있다는 것 아십니까? 제가 그렇게 부모님의 집에 원룸에 그 짐을 다 빼오고 또 아버지가 또 성숙하게 그 목사님께 이렇게 이렇게 돼서 죄송하다 문자를 보내고 그렇게 마무리가 잘 되었습니다. 근데 몇 해 뒤에 이 그 목사님과 사모님이 운영하시던 이 대체의학 캠프에서 한 유명한 야구 선수가 온 거예요. 말기 암에 걸려서 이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거기에 왔다가 그 캠프에 참여하는 도중에 사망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하던 것이 의료 행위에 해당하는데 라이센스가 없는 사람이 이런 행위를 하는 것이 불법이잖아요. 그리고 이분들이 하시던 그런 요법들이 본인들은 체험해서 효과를 봤다고 하지만 과학적으로 증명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론은 어떻게 됐냐면 그게 큰 문제가 되어서 이 두 분 다 징역형을 살게 되셨어요. 그리고 이 사건이 뉴스에 며칠 동안 계속해서 보도가 되었습니다. 만약에 그날 비가 내리는 밤에 제가 결단을 내리고 행동하지 않았다면 저희 부모님은 어떻게 되셨을까요? 직접적 관련은 없으니 징역받고 그럴 일은 없으시겠지만 평생 목회만 하시던 분들이 아마 경찰 조사를 받는 그러한 어려움을 겪으셨을지 모릅니다. 그런 것을 생각해 보니까 너무너무 아찔한 겁니다. 한국에서는 이제 내일 미국 시간으로 제가 계산해 보니까 오전 10시쯤 되는 것 같더라고요. 한국 시간으로 오후 2시부터 이 차별금지법 반대를 위한 건강한 나라 거룩한 가정을 주제로 이 서울 광화문에 모여 기도회를 가집니다. 한국은 지금 아주 심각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런데 이 때를 지금 놓쳐서는 안 됩니다. 때를 놓치면 우리가 뒤늦게 행동한다 한들 이미 늦어버려서 유럽 교회와 같이 미국 교회와 같이 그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조국을 위해, 조국 교회를 위해, 우리의 다음 세대 자녀들을 위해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입니다. 이러한 모습들이 이 여인의 마음과 여인의 헌신과 같은 그런 몸부림이지 않겠습니까? 이 악하고 음란한 시대 가운데 주님이 모욕당하시는 그 자리에서 우리가 주님께 받은 그 은혜를 기억한다면 우리의 헌신을 드려 주님을 최고로 높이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당시에 이 여인이 머리를 푸는 것은 금기 상황이었기 때문에 자신의 머리를 풀어서 한 남자의 발을 닦는다는 것은 특히 이 바리새인들, 아니 유대인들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시몬이 아주 경악을 하면서 39절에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500데나리온, 50데나리온 탕감받은 자들의 비유를 들어 설명을 하십니다. 이 500데나리온은 약 20개월 임금과 맞먹는 돈이고 50데나리온은 그에 비하면 한 적은 두 달치 임금입니다. 근데 둘 다 빚을 탕감받았는데 누가 더 탕감받은 자를 사랑하겠느냐는 거예요. 당연히 더 돈을 많이 탕감받은 자가 탕감해준 자를 더 사랑하겠죠. 바리새인 시몬이나 이 여인이나 지금 사실 주님 앞에서 보면 똑같은 죄인입니다. 죄 앞에서 크고 적은 게 없어요. 그런데 바리새인 시몬은 자신은 마치 의인인 양 이 여인에 대해서 정죄하고 있죠. 죄 용서함을 받은 여인이 드리는 감사의 표현은 보지 못하고 그저 죄인으로만 지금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율법을 잘 지킨다 하는 바리새인이라 할지라도 죄인이 아닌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두가 죄인이라는 것을 지금 지적함과 동시에 이 여인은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알고 자신의 죄를 용서해 주신 은혜에 감사했음을 지금 공개적으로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로마서 5장 20절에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라는 말씀처럼 여인은 모두에게 손가락질 받는 죄인이었지만 그렇기에 더 큰 은혜를 알았던 것입니다. 44절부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보면 시몬 너나 저 여인이나 똑같은 죄인인데 시몬 너는 스스로 죄인임을 깨닫지도 못하고 내가 왔을 때 발 씻을 물도 주지 않고 입 맞추지도 않고 감람유를 붓지도 않았지만 이 여인은 눈물로 발을 적시고 발에 입을 맞추고 발에 향유를 부음으로 용서받은 그 은혜를 알고 더 큰 사랑과 감사로 그녀의 믿음을 보여주었다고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여인의 죄 용서와 구원을 선언하심으로 그녀의 죄 용서받음을 확증해 주시고 이 예수님께서 한 선지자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지금 보여주고 계신 겁니다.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향유 부은 여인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은혜를 받은 자의 모습은 어떠해야 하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여인은 전해 들었을 뿐이지만 예수님께서 자신과 같은 죄인도 사랑하시고 용서하신다는 사실을 믿는 믿음이 있었고 자신과도 같은 죄인을 용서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격했습니다. 은혜를 알았기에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무시하는 것을 보고 거룩한 분노도 품었습니다. 그리고 향유를 부음으로 은혜에 대한 감격으로 헌신을 표현하였습니다. 그녀의 헌신은 예수님을 최고로 높여드리는 헌신이었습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를 아는 자의 모습이 우리 안에 있습니까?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의 은혜를 감사와 감격으로 기억하고 있습니까? 그 은혜에 감격하여 주님 앞에 헌신하고 있습니까? 주님을 최고로 높이고 있습니까? 오늘 향유 부은 여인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보며 은혜를 아는 자의 모습이 우리 삶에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과 위로하심과 한량없는 축복하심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죄 많은 하인 여인처럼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대접을 받지 못하고 모욕을 당할 때 거룩한 분노로 자기의 가진 것으로 주를 향해 헌신을 다짐했던 이 여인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주를 위해 헌신하며 각오하며 진리를 사시하기로 다짐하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들의 가정과 생업 위에, 자녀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